그 사거리에서 왼쪽으로 돌아요. 그 사거리에서 왼쪽으로 돌아요. 그 사거리에서 왼쪽으로 돌아요. 그 사거리에서 왼쪽으로 돌아요.
아니요, 그 사거리에서 오른쪽으로 도세요. 아니요, 그 사거리에서 오른쪽으로 도세요. 이 길로 쭉 가요? 이 길로 쭉 가요?
네, 그 길로 쭉 가세요. 네, 그 길로 쭉 가세요.
모두 어디로 갑니까? 모두 어디로 갑니까?
모두 본부로 가세요. 모두 본부로 가세요. 여기에서 체육관에 어떻게 가요? 여기에서 체육관에 어떻게 가요?
여기서 북쪽으로 가세요. 여기서 북쪽으로 가세요.
여기에서 우체국에 어떻게 가요? 여기에서 우체국에 어떻게 가요?
여기에서 학교 식당으로 곧장 가세요. 그 식당 옆에 있어요. 여기에서 학교 식당으로 곧장 가세요. 그 식당 옆에 있어요.
그 사거리에서 왼쪽으로 돌아요.